I'm watching the sunrise with you. Not a cloud in the sky. Still cold this morning, but by afternoon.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전쟁에 인민군의 신분으로 강제로 끌려나와 유엔 연합군에게 포로가 되어 여러 포로 수용소를 분산 수용되었습니다. 그 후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휴전협정이 성립되자 휴전선 중립지대인 판문점에 포로 송환 심사를 하기 위해 사중으로 설치된 철조망의 포로 수용소를 설치하여 인도군이 관할하는 포로 수용, 포로 송환 심사를 받기 위하여 기다리는 중에도 북한군이 설치한 스피커 방송에는 인민민주공화국으로 돌아오라. 돌아오면 즉시 가족 상봉은 물론 특별 대우될 것이며.
통일, 평화통일의 의지를 공고히 다져야 할 것입니다. 반면에 헐벗고 굶주림에 고통받고 있는 북한 동포들에게는 따뜻한 관심과 민족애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 시정도 을미년 새해에는 청량의 기운으로 더욱 평화롭고 한 걸음 더 도약하는 김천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에서는 공단 조성으로 대기업과 우량기업 유치에 전 행정력을 집중하여 백 년을 내다보는 경제 기반을 튼튼히 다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에서는, 우리 시에 건설되는 혁신도시는 도로공사 등 여덟 개 공공기관이 이전을 완료하여 기업 경제에 많은 파급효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금년에 한국전력기술이 이전하면 혁신도시의 조성 효과를 제대로 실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건강 백 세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어르신 여러분들이 건강하고 백세를 건강하게 백세를 누릴 수 있도록 선진 보건행정 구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만성질환 관리, 기초연금 지원, 노인 일자리 사업을 통해 길어지고 있는 노년기를 여유롭고 평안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의 의미라는 것은 역시 이 자유민주주의를 선택한, 아까 우리 김진옥 회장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이 남쪽을 진영할 때는 북한에 있는 가족들이 생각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신념에 의해서 이 자유민주주의 진영을 선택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와 같은 뜻을 기리는 오늘 아주 의미 있는 날입니다. 의미 있는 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와 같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더욱더 성숙시키고 확산하고 발전해서 좋은 나라를 만드는데 다 같이 다 같은 국민으로서 참여해야 된다. 이제 그런 것을 우리가 교훈으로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김천은 어떠냐? 지금 아까 우리 서정하 국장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혁신도시 건설 또 산업단지 이런 거 했지만은 다 같이 시민들이 또 시정에 협조를 하고 그렇게 해서 서로 또 시민들이 화합하고, 그죠? 서로 도와주고 또 베풀면서 이렇게 해야 좋은 시가 될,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런 좋은 우리 김천시가 되어야 되고 좋은 나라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특히 오늘 금년은 양떼, 양떼, 그죠? 청, 청량의 해라 하는데 을미년이라 그죠? 왜 청량해라 하면 청, 푸른, 푸른 양의 해다 이런데 양이 푸른 거 못 봤잖아요. 그 왜 청량띠 하는지 이해하십니까? 을이잖아요. 갑을, 그죠? 갑을 병자, 을, 을 아닙니까? 을은 이게 푸른색을 상징한다 하더라고. 그래서 푸를 청자, 그래서 양, 을미 양 아닙니까? 청량. 그래서 을미년 하는데 아마 오늘 이 자리에 계신 김원규 의원님도 아마 양띠로 알고 있는데 맞죠? 양띠 맞습니까? 을미년생이단 말이야. 그러니까 육십 년 돌아온 아주 김원규 의원한테는 아마 금년이 뜻깊은 해라고 생각되고 아마 이철우 의원님하고 아마 두 분이 을미년생으로 알고 있는데 에, 그때 공부는 이철우 의원님 더 잘했죠? 근데 그래 들었는데 맞습니까? 예, 예. 김천고등학교 동기 동창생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어릴 때 아버지 손잡고 이 자유의 날 기념식에 이렇게 따라다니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clears throat> 육십일 주년 가는 게 저 나이만큼 이렇게 세월이 가는 것 같습니다. 참 더듬는 세월은 무심히 흘러가고 우리 어르신 여러분들은 자꾸 노쇠해지고 참 통일이 되어서 고향 산처럼 가봐야 되실 건데 가는 그 안타까움은 말로 표현은 할 수도 없고 참말로 참 답답한 심정입니다. <clears throat> 어, 우리 아마 어, 박근혜 정부 들어온 이후에 어, 지금 김정은 우리 아까 어, 김용대 변호사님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만은 김정은 왕조가 어, 조금 붕괴 조짐이 여러 군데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여튼 뭐 고향을 한번 갈 수 있는 기회가 되도록 건강, 건강에 유의를 해주시기를 간곡하게 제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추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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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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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하라!
대한민국 만세!
경상북도 김천시 발전을 위해서 만세! 만세!